여기는 대한민국 충청남도 공주시 공산성에서 금강을 지금 조명해 보고 있습니다. 저기 옛날에 건설된 저 공주 철교입니다. 이 누각은 홍북누가 되겠습니다. 지금 그러면은 궁궐터를 좀 더 자세하게 탐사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지역은 목각고로 왕궁 관련 유적의 북단에 자리하는 목각고이다. 규모는 가로 삼백이십 센티미터, 세로 삼백오십 센티미터, 깊이 이백육십 센티미터이며 이천십삼 년 조사 당시 바닥면에 벽체 상부까지 조성 당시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었다. 목각고니까 뭐, 뭐 창고 비슷한 것이 되겠는가? 목각고 벽면, 석재우, 유물, 예. 그리고 <clears throat> 목각고 이거는 저수시설이라고 합니다. 저수시설은 왕궁 관련 유적지 내 부속 건물 재건이 중앙에 위치하고 규모로는 동서 길이 천백 센티미터, 남북 너비 구백칠십 센티미터이고 깊이는 삼백삼십 센티미터이며 갱면 장방형이다. 저수시설이면 그럼 지금의 저거 하면은 어, 취수장, 뭐 취수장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
목각고 치수시설, <coughs> 왕궁 부속 건물지, 어, 출토된 출토품이 참 많네요. 왕궁길 관련 유적 내 중심 부속 건물 지군에 그림에 해당하는 곳이다. 북향 사면의 대지에 구획된 공간을 활용하여 기와 건물지가 열을 이루며 분포한다. 건물지의 중앙에는 동서방향으로 긴 장방의 저수시설이 자리하는데, 저수시설을 중심으로 주변에 미음자 자상으로 건물지가 배치되어 있다. 왕궁 부소 건물지. 그 당시 이제 출토품입니다. 예, 일단 여기서 또 컷하겠습니다.